이찬원이 소원을 이루었다. 본격 심리분석 코멘터리 쇼 한 끗 차이 사이코멘터리 이하 한 끗 차이가 연장 방송을 확정지었다. 티캐스트 2채널의 오리지널 야심작 한 끗 차이는 매회 하나의 심리 키워드를 두고 성공과 실패의 극과 극 인생을 산 두 명의 인물을 소개한다. 이를 통해 같은 본성을 가지고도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인간 본성의 한 끗 차이는 무엇인지 짚어보는 프로그램이다. 이런 가운데 24일 한 끗 차이 측은 방송 2회 만에 목표 시청률 달성, 3회 만에 동영상 재생수 1천만 호의 돌파 등 파일럿 회차에서의 유의미한 성과들을 바탕으로 연장 방송을 최종 결정했다고 밝혔다. 특히 2회 방송에서 다뤄지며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던 프랑스판 전청조 사건의 단일 동영상 조회수는 21일 기준 100만 뷰를 돌파, 파일럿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식지 않는 열기를 입증하고 있다. 이러한 한 끗 차이의 파죽지세 행보는 참신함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다. 한 끗 차이는 6회의 파일럿 방송을 통해 관종, 정신승리, 질투, 군중심리, 통제광, 집착까지 우리의 일상과 인간관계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을 심리 키워드로 삼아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누구나 겪어봤을 혹은 모두의 고민인 지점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며 내 안팎의 빌런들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과 솔루션을 제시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이슈나 범죄 사건 이면에 감춰진 인물의 심리를 집중 조명, 정보와 재미를 동시에 선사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호평을 받았다. 이를 증명하듯 한 끗 차이 시청자 오픈톡에는 요 근래에 볼만한 방송이었는데 끝난다니 아쉽다. 소재도 신선하고 너무 재미있다. 범죄를 다룬 프로가 많아 식상했는데 이 프로는 나를 한번 돌아보게 된다. 이런 방송을 정규 편성 안 하는 건 말이 안 된다. 등 시청자들의 연장 방송 요구가 빗발쳤다. 또 한 끗 차이는 쇼양 장르와 사건 심리 추리물에 최적화된 C 군단의 존재가 신의 한 수였다고 할 수 있다.
심리학계 top tier 박지선 교수, 스토리텔링의 1인자 장성규, 거침없고 기발한 입담의 소유자 홍진경, 그리고 MC계 올라운더 이찬원까지 4명의 MC가 자신의 포지션을 넘치게 소화하며 한 끗 차이의 특별함을 완성했다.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부터 정규 편성에 대한 간절한 바람을 밝혀왔던 이찬원은 급기야 정규 편성이 확정되면 임영웅을 초대하겠다라는 초특급 공약을 내걸기도 했다. 이찬원 한 끗 차이는 7월 3일 수 저녁 8시 40분 7호의 방송으로 시청자들과 다시 만난다.